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팔일 월요일 뉴스와이드 시작합니다. 이십이 대 총선이 사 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주 예비 후보 등록이 시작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총선 레이스가 시작됐는데요. KBC 광주방송은 이십이 대 총선 격전지 여론조사를 실시해 광주의 민심을 살펴봤습니다. 이형길 기자와 오늘 여론조사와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여론조사에서 저희 케이비씨는 내년 총선 지지 후보에 대한 선택 기준, 또 후보 선호도와 민주당 후보 적합도, 신당에 대한 지지 의향, 비례대표 선출 방식 등을 광주 서구갑을, 동남갑을, 북구갑까지 총 다섯 개 광주 지역 선거구 유권자들에게 각각 물어봤습니다. 자, 먼저 모든 지역구에서 소속 정당보다는 정책과 인물을 보고 투표하겠다, 이런 응답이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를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 우선 가장 많은 응답이 정책을 우선해서 보겠다는 응답이었습니다. 다섯 개 선거구 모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유권자가 정책을 최우선적으로 보겠다라고 답을 했는데요. 특히 서구 갑 지역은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유권자가 정책을 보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인물이었는데요. 인물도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높았던 데는 동남갑 이십오 점 칠 퍼센트, 동남을 이십오 퍼센트로 동구와 남구에서 인물을 보겠다는 응답이 높았습니다. 그 다음이 도덕성, 또 소속 정당 등의 순이었고, 이 연고를 보겠다는 유권자는 오 퍼센트 미만으로 아주 낮게 나타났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항상 뭐 선거를 앞두고 여론조사를 하게 되면 정책 선거, 정책을 보고 투표를 하겠다라고 하는 여론이 언제나 항상 높은 것 같습니다. 뭐 이번에도 대체적인 흐름은 기존의 선거와 크게 다르지는 않, 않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번 선거에 특히 이제 입지자들의 면면을 보니까 그 기존의 선거에 여러 번 보였던 분들도 있지만 새롭게 등장하신 분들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후보 선호도 또 민주당 후보 적합도 여론조사 결과에서 보인 특징, 또 전반적인 추이 어땠나요? 좀 분석해 주시죠.
저희가 사실 이번 여론조사를 하기 전에 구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이틀간에 거쳐서 한가위 특집 여론조사를 했었는데요. 당시와 겹쳤던 광주 지역 선거구가 모두 네 곳입니다. 우선 혹시 시, 이 그래픽이 준비가 돼 있으면 그래픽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하면 좋겠는데요. 서구 갑 지역을 보면은 강희연 특보가 오 퍼센트포인트가 지난 삼 개월 전부터, 전과 비교해서 올랐습니다. 박혜자 전 의원 사 퍼센트포인트, 조인철 전 부시장이 칠 점 칠 퍼센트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이게 작아 보이지만 사실은 삼 개월 전이고 후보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큰, 어, 의미 있는 변화라고 볼 수 있고요. 반면에 현역 의원이죠. 송갑석 의원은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가 떨어졌고 김명진 출마 예정자도 이 점 칠 퍼센트 소폭 하락했습니다.
서구 을도 보면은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서구 을 보면 삼 개월 전과 비교해서 양부남 법률위원장이 육 점 구 퍼센트 포인트가 크게 올라오면서 오차범위 밖으로 지금 현재 선두를 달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경만 비례대표 의원이 있는데 칠 점 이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상당한, 음, 저력을 보여줬고요. 최영 출마 예정자도 일 점 칠 퍼센트, 이 세 사람은 상승한 반면에 천정배 전 의원은 이 점 사 퍼센트가 오히려 줄어들었고 강은미 의원도 일 점 사 퍼센트가 줄어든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구의 현역 의원이죠. 양향자 의원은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줄어들면서 오 퍼센트의 지지율에 그쳤습니다. 동남갑도 한번 같이 봐보실까요? 동남갑도 현역 의원이 조금은 약세였었는데 그나마 이번 여론조사에서는 이병훈 의원이 육 점 팔 퍼센트 포인트가 오르면서 어, 지금 박빙의 승부를 이어가고 있고요. 안도걸 전 차관이 민주당 입당하면서 출마를 결심을 하고 또 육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양영일 출마 예정자도 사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는데요. 어, 지난 여론조사에서 일 위를 기록했던 김성환 전 청장은 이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줄어들었고 이정락 일 점 이 퍼센트 줄었고 노희용 전 청장도 이 점 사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이제 박빙의 승부가, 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동남을, 동남갑 봤고요. 이제 이런 형태로 현재에서 여러 후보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여러 후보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신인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정치에서 도전자 그룹들이 많이 성장을 하고 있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현역 의원들이 좀 약세 이런 부분들이 보이고 있고 그러면서 혼전 양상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일단 지난 삼 개월 전과 비교해서 보니까 굉장히 많은 변동이 있어요. 삼 개월이라고 하는 기간이 뭐 길다면 길 수 있고 짧다면 짧 수도, 짧을 수도 있는데 선거가 이제 뭐 내년, 내년 넘어가면 이제 곧바로 시작이 된다고 봐야 되니까요. 굉장히 많은 변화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번 저희 조사에서 오차 범위 안에서 아주 치열하게 다투는 지역도 많은 걸로 나왔거든요.
예.
자, 현역은 좀 약세, 근데 신인은 좀 약진하고 있는 추이를 전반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 배경 좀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우선 다섯 개의 지역구를 조사를 했는데 현역 의원이 이 어쨌든 오차범위 내이긴 하지만 앞서는 곳이 두 곳에 불과했습니다. 어, 송갑석 의원이 있는, 어, 서구갑, 또 그리고 지금 어디였죠?
북구갑, 네.
조오섭 의원, 북구갑. 어, 이 두 곳만 오차범위 안에서 지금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고, 어, 현역 의원이 있는 음, 윤영덕 의원 같은 경우는 현재 삼 위로 나타났거든요.
오차 범위 아니지만 지금 세 번째로 높은 걸로 나타났죠.
예.
예.
오히려 사 위 후보인 오경훈 출마 예정자에게 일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추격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민주당을 탈당한 양향자 의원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 퍼센트 지금 현재 신당의 대표로 있는데 어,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른바 우리가 현역 국회의원들은 현역 프리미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현역 프리미엄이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인지도 측면. 그러니까 누구보다 많은 매스컴에도 나올 수 있고 또 주민들을 만나고 지난 어, 몇 년 동안 의정 활동을 하면서 또 예산이라든지 법안으로 지역의 민원을 해결하고 또 정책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현역 프리미엄인데 이런 현역 프리미엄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아마 수도권 선거와는 다르게 광주에서는 이 얼굴을 내고 홍보할 수 있는 그런 통로들이 많이 있고 특히나 최근에는 예비후보 등록까지 하면서 총선 출마자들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했다는 점에서 이런 인지도가 크게 작용하지 않은 것 같고요. 또 다른 측면으로는 현역 물갈이 여론이라고 하잖아요. 저희가 이제 현역을 바꾸고 싶다라는 지역의 여론들이 많았는데 그런 여론들이 또 작용을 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아무래도 이 후보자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각 지역구별로 어떤 한 후보가 크게 앞서 나가는 그런 모습은 현역 의원으로도 쉽지 않은. 그래서 저희 보면은 지금 아홉 명, 서구갑이 아홉 명, 동남갑이 일곱 명, 뭐 서구을 여덟 명 이렇거든요. 지금 이게 다른 당 후보들도 있지만 대부분 또 민주당 후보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후보들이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현역 의원이 프리미엄을 받고 크게 앞서 나갈 수 있는 이런 환경은 조성되지 어려운 이런 상황으로 풀이가 됩니다.
당내 갈등 또 뭐 계파 갈등이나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당내 이슈에 따라서 특정한 색깔 또 특정한 계파로 불리는 사람들의 등락도 좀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뭐 긴 시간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좀 이렇게 요동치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점점 이제 당내 계파 갈등 이야기를 했는데요. 민주당이 총선 승리하려면 뭐부터 그, 어떤 문제부터 극복을 해야겠습니까? 저희가 이제 이런 여론조사의 설문 문항도 있었습니다.
예.
그랬더니 당내 계파 갈등 이거 먼저 극복해야겠다라고 하는 응답이 다섯 개 지역구 모두에서 오십 퍼센트를 넘게 나왔습니다. 이게 지난 구월 여론조사에 비하면 당내 계파 갈등에 대한 문제를 크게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계파 갈등이 최근에 어떤 신당 문제라든지 이낙연 신당도 있었고요. 또 다른 신당, 야권발 신당들이 계속 활동을 하면서 지역 유권자들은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신당으로 어떤 이 돌파구를 찾기보다는 민주당 내에서 좀 결집을 해야 된다라는 여론들이 나타난 것 같고요. 이런 여론들은 민주당 지지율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삼 개월 전 여론조사에서 동남을 지역구를 예를 들어보면 민주당 지지율이 오십사 점 삼 퍼센트였거든요. 그런데 이번 조사에서는 칠십칠 점 육 퍼센트로 이십삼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무당층이 그동안 민주당에 대해서 어떤 실망하고 어, 채찍질을 해줬던 유권자들이 그래도 총선을 앞두고는 민주당을 지지해서 우리가 뭉쳐서 민주당이 총선 승리로 가는데 호남에서 좀 도와줘야 된다. 광주에서 힘을 더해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총선 승리에 다시 한번 지역민들의 총의가 모아지는 모습이고요.
이 지금 현재 민주당 총선 승리의 가장 큰 어려운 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야권발 신당으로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야권발 신당은 안 돼. 그, 그 대신 우리가 좀 화합해서 총선을 향해서 좀 매진하자. 어, 이런 음, 여론들이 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내 계파 갈등 이야기를 이제 저희가 지금 방금 나눴는데요. 당내 계파 갈등과 또 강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이 이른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사법 리스크 혹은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의 위기, 이제 이런 어, 이런 내용들입니다. 자, 이번 저희가 이제 또 질문한 것 중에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리더십이 과연 실제 위기인가, 이 지역에서 실제 위기로 나타나고 있는가, 실제로 유권자들은 이 리더십 문제를 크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걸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민심은 어땠나요?
네, 아무래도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통합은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재명 지도부 체제가 문제 없는 거냐. 이재명 지도부 체제는 변화 않고 혁신 않고 이대로 가도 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사실은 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라든지 강성 지지층의 논란이라든지 지도부의 사당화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문제라고 답한 유권자들이 삼십 퍼센트에 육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분열하는 것도 문제다라고 하지만 또 그만큼 삼십 퍼센트는 민주당 내에도 현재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을 한 겁니다. 총선 승리를 위해서 당은 통합을 해야 되는데 비주류가 이야기하는, 이른바 비명계가 이야기하는 말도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 유권자들의 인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당대표 체제로 총선은 치르되 혁신할 부분은 혁신을 해야 된다. 특히나 이 사법 리스크 같은 부분, 이 부분도 해소할 거는 해소하고 사당화 논란이라든지 극성 지지층 폭력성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지도부가 한번 단두리를 해주고 가야 한다. 이런 여론들이 반영된 여론조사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뭐 총선 변수죠. 제삼 지대 신당 창당, 뭐 지금 물밑에서 뭐 물밑에 있던 것들이 요새 수면 위로 올라와서 뭐 창당 선언도 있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내년 총선에서 가장 큰 변수가 될 수도 있는 게 바로 이 신당 창당 문제인데요. 이낙연 신당, 뭐 조국 신당, 이준석 신당, 뭐 금태섭 신당, 뭐 여러 움직임이 있습니다. 신당에 대해서 지역민들은 어떤 평가를 내렸습니까?
굉장히 평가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신당을 지지하겠다는 응답이 이십 퍼센트 안팎이었고요. 지지하지 않겠다는 것이 육십 퍼센트 안팎으로 거의 세 배의 차이가 났습니다. 이 신당이라는 것이 사실 광주에서만 보면 우리가 이준석 신당을 이야기하지만 여권발 신당은 사실 그 파급력이 크지 않고 결국은 이낙연 신당, 조국 신당, 혹은 크게 봐서 금태섭 신당, 양향자 신당까지 이렇게 볼 텐데 이런 신당들이 어 계속해서 난립해서는 안 된다라는 여론들이 있고 이런 신당들을 지지하지 않겠다라는 여론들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결국 어 조금 전에도 말했다시피 야권 통합으로 이번 선거를 치러내야 한다. 이번 선거는 정권 심판론으로 작용을 시켜야 한다라는 여론들이 상당히 반영이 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일단 이제 저희 여론조사에서는 광주 지역민들, 광주 지역 유권자들은 신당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걸로 나오긴 했습니다만 네. 이게 뭐 실제로 그러면 이제 호남 지역에 좀 기반을 하거나 호남 지역을 공략하고자 하는 신당의 움직임들에는 어느 정도 영향을 좀 줄 수 있을까요? 이런 여론들이 계속된다면?
아무래도 여론이, 이런 여론들이 지금 현재 입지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입지자들이 신당에 또 합류를 해줘야 그 소속 선수로 제삼 지대 신당도 뛸 수 있고 그러면서 삼 지대 신당이 확장, 확장될 수 있는 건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총선 입지 예정자들이 광주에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신당 안 된다 라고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론들을 봤을 때 이 합류할 수 있는 선수들이 제한적인 이런 모습들도 있고 그래서 신당을 추진하는데 많이 동력을 잃지 않을까 이런 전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이번 저희 여론조사에서 또 하나 관심 있게 저희가 그 질문을 또 결과를 받아본 게 있습니다. 바로 정치권의 또 하나의 쟁점인 비례대표 선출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 주장하고 있는 병립형으로 되돌아가자라는 의견, 그리고 지난 총선 때와 같은 준연동형제를 유지하자는 의견, 그리고 이참에 완전 연동형제로 가자라는 의견, 이렇게 저희가 세 가지의 질문을 놓고 유권자분들에게 질문을 드려봤는데요. 이 결과도 좀 어, 궁금합니다.
결국 가장 높게 나타난 것은 병립형으로 회귀하자라는 것이었는데 사실 병립형 회귀의 답변이 사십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준연동형과 연동형을 합쳐보면 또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어, 민주당에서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실리가 있는 것은 병립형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다당제라든지 새로운 정치 세력의 출현을 어, 하는 토대를 만들겠다고 약속했던 민주당의 그 약속, 그 연동형을 해낼 수 있, 해내야 한다라는 응답 또한 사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하든지 이 민주당 지도부는 왜 이 선택을 했는지 유권자들에게 충분히 설명을 해야 나머지 절반을 설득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형길 기자와 여론조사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자세한 여론조사 결과는 그 포털 사이트나 kbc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kbc 팔뉴스에서도 이 여론조사 결과에 대한 분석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형길 기자, 고맙습니다.
네.